SLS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수가가 3,850원에 보유 비중이 50% 다소 높게 들고 계신데요. 지금 시각 13%가량 조정을 받으면서 오늘 다소 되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. 막 손실 구간으로 접어드셨는데요. 전문가님, 이 식을 줄 모르는 비만 치료제 열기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좀 꿈꿔볼 수 있을까요?
에스엘에스바이오 말씀하시는 거죠? 네, 그렇죠. SL이란 종목이 이름이 앞에가 많아가지고. 자, 볼게요. 에스엘에스바이오 매수가가 3,850원이세요. 이게 이제 금요일 날 하신 건지 아니면 이제 작년에 하신 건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금요일 날 하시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. 예, 아, 이거 어떡하지? 오늘 분봉 보니까 아침에 잠깐 시세 주려고 하다가 깼어요. 그러니까 이게 상한가 들어간 종목을 하나 보셔야 될 게 뭐가 있냐면, 다음부터는 조금 이걸 알고 계셔야 될 게, 갭으로 조금 위로 뜨면은 괜찮아요. 출발할 때. 그러면 좀 더 갈 수 있긴 한데, 오늘 시장이 조금 재미가 없었던 게 뭐냐면, 이런 종목이 많아요, 오늘. 왜 그러냐면 대형주들이 조금 상승을 주다 보니까 자금 쏠림 자체가 이 소형으로 잘 안 왔어요. 이게 이거 사야겠다 하고 막 대형주 떨어지면 사람들이 안 들어가잖아요. 근데 대형주가 붙잖아요. 지금 삼성 E&A, 물산, 삼성전자 바닥 찍은 것 같고 하이닉스 바닥 찍은 것 같으니까 사람들이 자금이 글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테마주 했던 사람들도 일로 안 가는 거지. 이런 종목이 많아요, 오늘. 전체적으로. 많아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아침에 단타 종목을 골고루 잘 섞어서 한 것 같은데도 안 됐거든요, 잘. 그래서 요거 조금 아깝긴 한데, 근데 우선 또 매물벽 자체가요, 존재를 또 많이 하는 구간으로 또 왔어요, 차트가요. 보면 대응하기 되게 어려운 자리예요. 크게 보면 이런 자리들이 있거든요. 물론 이 매물벽 자체가 많진 않아요. 그런데 존재하긴 해요. 그러니까 계속 지금부터는 뭐예요? 위로만 갈수록 어떻게 해요? 건드려지는 자리들이 많은 거죠. 특히나 이렇게 보면. 이걸 우선은 지금은 마이너스 한 10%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, 분봉상으로 오늘 최저점 자리는 지나고 있어요. 여기서 이제 되돌림 반등이 나와줘야 돼요. 혹시라도 한 번 더 오늘 저점 자리를 깨면은 매도하셔야 되는 건 맞아요. 네, 맞는데 우선 지금은 홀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돌려 세우는 모습이 한 번 더 나와주면서 올라가 준다면 그때는 뭐 매수가 이상 오면은 우선 다시 한번 상담 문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한 번 더 튈지 여부를 봐야 되는데요. 이게 가다가도 조정받고 다시 갔거든요. 조정받고 다시 갈 수도 있어서 되게 애매해요. 애매해요. 그래서 이런 종목은 보통은 단기로 빠르게 치고 나와줘야 돼요. 단기가 1단기가 아니라 분단기로 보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사실 지난주에 상 들어가고 오늘도 출발 자체가 안 좋았으면 매수가 위로 갔을 때 빨리 파셨어야 됐는데 조금 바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홀딩 하시고요. 3,480원짜리 안 깨는지 보고 다시 한번 대응하고 혹시라도 오늘은 아닌 것 같고요. 내일쯤에 다시 연락 주시면은 빠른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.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, 가격 상승 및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.